I don't think so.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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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
저기 보이는 곳이 아제르바이잔 국경이에요. 안녕하세요, 시청자 여러분, K 아저씨입니다. 이제 오늘로 조, 아, 아제르바이잔 여행 마치고 조지아로 이제 넘어가는 거예요. 여기가 지금 이제 아제르바이잔 국경소고요. 택시 한 대당 사십 마나트로 정해져 있어요. 그래서 네 명만 승객을 맞추면 일 인당 십 마트로 오거든요. 그러면 되게 편하고 가-, 쉽게 올 수 있는 방법이에요. 그러니까 저희 같은 경우는 호스텔 사장님이 다른 호스텔 그 여행자하고 이렇게 조인을 해가지고 네 명을 만들어 줬어요. 그래서 한 시간 반 만에 아주 편하게 국경까지 도착을 했습니다. 국경 넘기 전에 남은 돈을 그 조지아 머니 라리라고 하더라고요. 지금 환율로 일 점 오팔인데 여기서 일 점 오삼으로 해서 어, 괜찮게 또 바꾼 거라고 해, 하네요. 여기 프랑스 친구가. 정문을 통과했고요. 저 안에 작은 건물이 있는데 그곳이 어, 심사하는 곳 같아요. 아제르바이잔 출국 마쳤습니다. 어, 제가 비자를 잊어버려 가지고 계속 거기서 비자 달라고 하는데 없어가지고 막 난감했는데 제가 막 계속 그 공항에서 삼십 달러 냈다고 하니까 그냥 통과시켜 주네요. 이쪽은 반대로 조지아에서 아제르바이잔으로 들어가는 이제 화물차들이 예, 예, hello 기다리고 있네요. Welcome to 조지아입니다. 이제 간단하게 입국하고요. 예, 같이 택시 타고 시그나기 쪽으로 가기로 한 건데, 시그나기 뭐 이런 데 가는 택시 아저씨들 지금 이제 호객 하시는데 지금 금액 좀 합의 보고 있어요. 팔십 라리? 시그나기 가는 차를 탔어요. 이게 팔십 라리인데 또 이게 네 명이서 타니까 좋네요. 일 인당 이십 라리. 그러니까 우리나라 또 한 만 원 정도 해요. 그렇게 해서 어, 만약에 진짜 혼자나 둘이 왔다 그러면 짝을 구하든지 아니면은 그냥 그 흥정에서 최소 뭐 한 육십, 뭐 칠십 뭐 이런 식으로 주고 가야 될 건데, 아, 이렇게 또 운이 좀 좋네요. 그죠? 출발부터. 셰키에서 출발한 지 두 시간 반 만에 뭐 도착을 했으니 나라와 나라를 건너는 게 이렇게 간단할 줄 정말 실감을 하고 있어요. 그리고 여기 올라오는 길이 계속 산길 따라 올라오더라고요. 시그나기가 터키어 시그낙에서 유래됐는데 그 말이 피난처라는 의미예요. 근데 이 시그나기 지역 자체가 산속에 있거든요. 그래서 피난처라는 별명을 갖게 되지 않았나 싶어요. 날씨는 너무 좋아요. 활동하기 정말 좋은 날씨 있잖아요. 그러니까 우리나라 치면 한참 좋은 가을 날씨, 봄 날씨. 아이고, 와우, 얌전해. 되게 착해. 안녕. 음.
근처 카페 들려.
얘는 지금 어, 귀에 이제 이거, 이걸 달았어요. 어, 근데 되게 얌전하고 착해, 애가. 와인 파는 레스토랑인데 숙소 좀 알아보려고 이제 여기서 커피 한잔 하면서 들어왔는데 <laughs> 둘 다, 둘 다 여기 오면서 식당이 막 되게 멋져 보이니까 커피 한 잔 막 육칠천 하는 거 아니냐고 막 <laughs> 서로 걱정하면서, 아, 이거 너무 모냥 빠지는 것 같아 진짜.
일상에 구천오백 원?
가격 안 보고 커피 하나 먹자 좀 이랬, 이래야 되는 거 아니야 이제? 그래야 되는 거 아니야 성우가?
아, 쉽지 않아요.
<laughs> 쉽지 않아? <laughs> 여기 들어가는 거 맞지? 어. 오이씨. 다시 또 올라가는 거야? No booking.
No.
예, no booking.
No booking.
예.
Ah.
예, 예. So we want tonight. Tonight. 예, 예. 여기인데. 오케이. 어, kitchen. 아, 예.
아, 좋네요.
이게 욕실이었지? 어. 오케이, 오케이. Madam, do you have Wi-Fi?
Yeah.
아, 예, 예. 침대 세 개 있는 방이고요. 여기 살짝 뭐 발코니가 있는데 바로 앞에 이게 포도 열린 게 있어요. 오, 오, 엄청 달아요. 네, 여기서 타바카라고 하는 것 같아요. 그리고 이십 라리, 우리 돈으로 지금 만 원 정도 해요. 그러면 아마 이제 닭 한 마리 나오지 않을까. 어, 이거 도수 장난 아닌데 이거.
내일도 알아듣겠다.
오우씨,
약간 신 포도주스 같다.
물 섞은 것 같은데? <laughs>
근데 뭐 나쁘진 않은 것 같아요.
몰라, 내가 와인 맛, 와인 맛을 잘 몰라서.
저도 몰라요. <laughs> 근데 나쁘진 않은 것 같아요.
그래, 괜찮아.
치킨 나왔어.
냄새 어때, 냄새? 좋아?
냄새 좋아요. 아,
뜨겁자.
음, 아, 맛있겠다.
어.
괜찮으세요?
음.
아, 팥.
팥이야 이게?
팥 아니에요?
우리나라 그 시루떡 먹을 때 그 느낌 있잖아요. 그거랑 똑같아요, 진짜. 거의 비슷해요. 거기다 이제 계피향하고
맛있을 거랑 같이 먹어야겠다.
그냥 먹으면 목 막혀요.
숨 막혀 죽을 것 같은데.
<laughs> 여기가 와인 산지라고 해서 게스트하우스들 앞에 이렇게 포도 나무들이 있는 게 너무 재밌고 신기해요. 요거는 아직 덜 익어서 맛없을 것 같고, 요거, 요거는 좀 익었을 것 같아요. 요거는. 요거. 음. 약간 시네요.
이 빨간 벽돌이 세월의 흔적과 같이 묻어나서 되게 빈티지한 느낌이 들어서 어, 골목골목 걷기 괜찮을 것 같아요. 오, 여긴 뭐 비어있어? 폐가요, 폐가. 폐가야? 야, 여기 달팽이가 좀 붙어있는데, 어, 와, 아니 여기 이게 나무가 잘못하면은 무너져. 아이, 선글라스 꼈으니까 그러지, 이 사람아. <laughs> 나 미치겠네 진짜. 아,
아, 그렇구나.
아, 지금 뭐 개그해? 개그? 지금 개그하고 싶어서 그러지.
아, 미치겠네.
자, 장작불 킨 흔적이 있어요. 장작불. 어, 장작 냄새 나는데? 그러니까 사람들이 이게 지금 뭐 영업하다가 어, 망했나봐. 영업하다가. 여기도 빈집이야. 맞네, 빈집이야. 실크넷이네. 여기가 막심인가 그게 더 잘 된다고 하는데 괜찮나 모르겠다. 근데 인터넷이 없어가지고 너무 편하니까 일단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Hello. 인터넷 유심 사고 개통을 했어요. 실크넷이라는 통신사고 십오 일 동안 이제 무제한. 그래서 우리나라 돈으로 어, 만 오천 원 정도 합니다. 어? 어이구, 쏘리. 어, 여기 이렇게 앉아가지고 쉬어도 되는 건가? 여기 초콜릿 같은데? 아, 경치 보세요. 진짜 예술이다 여기. 그래서 사람들이 여기 걸어 다니면서 지금 막 사진 찍고 다니는 것 같아요. 지금 보면 이제 교회 건물하고 집하고 능선이 어우러져 가지고 어, 너무나 진짜 예뻐요. 여기서 멀리서 봐도 어, 정말 너무 근사합니다. 포도주 마시고 있는 거야. 그리고 저 항아리가 조지아에서 팔천 년 동안 이어져 온 와인을 만드는 도구예요. 이 항아리 안에다가 포도, 뭐 씨앗, 껍질 같은 걸 막 넣는데요. 그러면 거기서 발효되는 효모로 와인을 만드는 골목으로 들어왔거든요. 물이 흐르는 관으로 이용하는 것 같은데, 주민들한테 물 공급하는 여기 계량기고 이게. 음, 시그나기 일반 주민들이 사는 그런 주택들이 있는 골목길을 걷고 있어요. 여기는 포도 엄청 많이 열렸다. 이거 다 따서 포도주 만드는 거 아니야. 지금 여기 쭉 가면은 사 킬로미터 Defense Wall이라는 곳이 나와요. 이 건물이 십구 세기에 지어진 조지아 정교회 그래서 사람들이 사진 찍고 있는데 너무 이뻐요. 이거 진짜 여자들이 좋아할 것 같아요. 이런 건축물에 대한 좀 배경을 알면 훨씬 재밌을 텐데. 예배를 지금 드리나? Your daughter? 아, 오. <laughs> Yeah, very, very, you very pretty, very pretty. Oh, you are, yeah, you are very pretty. Especially your eyes. Your eyes are very beautiful. Yeah, yeah. 아, 아. <laughs> 예, 촛불 요게 일날이래요. 근데 들어온 김에 그냥 샀고요. 그랬더니 막 이렇게 팔찌 같은 것도 막 파시려고 하고, 그래서 그건 거절했습니다. 이 안에 어떤 공간이 있는데 어, 고해성 사는 곳이 아닐까 싶어요. 요 틈으로 좀 성벽이 다 보인다. 이렇게 조지아의 만리장성 답네요. 적들로부터 보호하기 위해서 저 위에서 사진 찍느라고 좀 정체 현상 일어난 것 같은데 이제 올라가려고 합니다. 우이씨. 내 발 엉금엉금 올라가야지. 안전하게. 저기 이제 성벽이 보이네. 조지아 만리장성. 이렇게 또 성벽이 이어지고. 이 구멍은 아래를 내려다보게 돼 있네. 전방을 봐야 되는 거 아니야? 자주 보니까 이해가 됩니다. 성벽 타고 올라오는 적도 이제 방어를 해야 되니까 그런 목적으로 이렇게 시선을 아래로 향해서 구멍을 판 것 같아요.
갔다 오신 거죠?
어, 갔다 온 거야.
괜찮아요?
쓰레기장이야.
그냥 진짜요?
사람들이 막 이런 망루 같은 데다, 그러니까 구멍 뚫어 놓은 거 있잖아. 이렇게 망 보려고.
네.
그런 데다가 막 뭐 병 같은 거 놓고 막 지내, 어, 뭐 마시던 물병 놓고 오고.
진짜요? 와, 심하다, 그거는.
그러니까 되게 쓰레기를 막 그냥 막 버리고 가는 거야. 생각보다 경치가 그리고 여기가 훨씬 나아.
네. 진짜 좋은데요? 아, 그래요?
어, 이렇게 여기서 이렇게 보는 그런 게 훨씬 나아. 막상 거기서 올라와서 보면 별로야. 집 지붕하고 저런 성가 이렇게 같이 보는 게 이쁜 거지.
네. 음,
막상 안에서 들어가 보면 이렇게 뭐, 어, 별로야.
약간 밍밍하구나.
밍밍해 진짜. 벌써 또 하루가 저물어 갑니다. 아, 이 삼 일이란 시간이 진짜 순식간에 지나갔는데 시그나기에서 이렇게 조용하게 마을 걸으면서 음, 또 즐거운 시간을 보냈어요. 또 함께 해주셔서 감사하고요. 음, 다음 여행지에서 만나 뵙겠습니다. 행운 가득한 날 되시길 바랍니다. 끝!